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괜찮으시겠습니까? 이렇게 1박 2일 동안 또 노숙, 저희 진주에서도 저희 많은 분들이 오늘 올라오셨다가 밤늦게 내려가신다고, 저희 공연하기 전에 내려가셨다고 방금 통화를 했습니다. 먼저 가나? <laughs> 이러면서 제가 섭섭한 마음을 살짝 비쳤는데, 우리 이렇게 정말 긴 시간 동안 뚜벅뚜벅 걸어와서 마침내 저기 고지가 보입니다. 뚜벅뚜벅 지금까지 걸어온 여러분들이 정말 고맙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끝까지 힘차게 뚜벅뚜벅 갑시다! 자, 피켓으로 박수 한번 맞춰볼까요? 열심히 걸어왔는데 언제나 제자리 걸음인 것 같아. 언제쯤이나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조바심도 나지만
녹록지 않은 세상에 이대로 무릎 꿇지는 않을 거야. 헛된 희망에 들뜨지도 않아. 그렇게 쉽게 절망하지 않아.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뚜벅뚜벅 걸어가다 보면 어느새 이만큼이죠.
먼 곳만 바라보면서 지금을 작게 살지는 않을 거야. 한 걸음 걸음 발걸음 걸음마다에 모두의 행복을 담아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뚜벅뚜벅 걸어가다 보면 어느새 이만큼이죠.
다시 연습할게요. 윤석열 파면 김건희 구속.
윤석열 파면 김건희 구속.
윤석열 깜빵 국짐당 해체.
윤석열 깜빵 국짐당 해체.
처음에 나이들은 잘 될 거라 생각해. 하지만 뚜껑 열면 언제나 작심삼일. 이번만큼은 절대 포기하지 않아.
나를 믿고 가보자.
가봅시다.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뚜벅뚜벅 걸어가다 보면 어느새 이만큼이죠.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뚜벅뚜벅 걸어가다 보면 어느새 이만큼이죠. 여러분들 시작! 뚜벅뚜벅 걸어가다 보면 어느새 이만큼이죠. 어느새 이만큼이죠. 한 번 더.
어느새
파면. 예, 지금부터는 저기 종이 플랑을 밑으로 좀 내려두시고, 동작 추우니까
하나 둘 셋.
둘, 셋. 예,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것부터 해볼까요? 무릎 두 번 가볼게요. 시작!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땡기고, <laughs> 땡기고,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땡기고. 잘하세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돌리고, 쿵짝, 쿵짝짝, 쿵짝, 쿵짝짝, 쿵짝. 쉽죠? 네, 쿵짝짝, 쿵짝.
원성이 자자하다 지금.
<laughs> 시킨다고?
아니, 어렵다고.
어렵다고? 쿵짝짝 쿵짝이 어렵나요?
아니, 할 수 있을 겁니다.
할 수 있습니다.
처음이라 그렇지.
어떨까요? 마이크 바꿀까요? 그냥 이대로 할까요?
아니, 네.
아, 바꿀까요? 네. 자, 여러분들 믿고 저희를 믿고 불나비 동작에 맞춰서 허허허 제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같이 하시면 됩니다. 네. 자, 반주 주십시오. 다 같이 머리 위로 박수! 자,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땡기고, 땡기고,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땡기고, 땡기고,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돌리고, 쿵짝, 쿵짝짝, 쿵짝, 쿵짝짝, 쿵짝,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땡기고, 땡기고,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땡기고, 땡기고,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돌리고, 쿵짝, 쿵짝짝, 쿵짝, 쿵짝짝, 쿵짝.
오늘의 이 고통 이 괴로움 한숨 섞인 미소로 지워버리고 하늘만 바라보는 해바라기처럼 앞만 보고 걸어가는
자유야, 기쁨이야, 평등이야, 평화야. 내 머리를 터져버린 그 같은 화살이여, 뛰는 맥박 또 뜨거운 피눈물이 터져버릴 것 같아. 갑시다. 친구야
가자 자유 찾으러. 다행히도 난 아직 젊은 애란 말 다시 바뀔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 윤석열을 저놈으로 찾아갈 테야.
어떠한 유혹에도 어떤 바람에도 흔들림 없이 우리는 윤석열 파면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자신 있으시죠? 8대0 만장일치로 우리의 윤석열 파면 꼭 만들어냅시다. 소리 질러! 바람에 흔들리는 것 우리가 얕은 갈대일 뿐 대지야 깊이 박힌 저 바위는 굳세게 서 있으리. 우리 모두 절망에 굴하지 않고 시간 속에 자신을 깨우쳐가며 마침내 올 해방 세상 주춧돌이 돼 바위처럼 살자꾸나. 바위처럼 살자꾸나.
한 번 더 있습니다. 어제의 모든 괴로움 털어버릴 오늘은 기름밥 먼지밥도 삼켜도 어제와 같진 않으리. 우리 평생을 일만 하고도 헌신짝처럼 버려질 때 그 누가 눈물 삼키며 고개 숙이고 받아들일까. 우리의 바람은 보람찬 평생일 더 우리가 뭉칠 때 평등한 세상 되리. 어제의 모든 괴로움 털어버릴 오늘은 헛된 두려움 벗어던지고 날 위해 살겠네. 어제의 모든 괴로움 털어버릴 오늘은 헛된 두려움 벗어던지고 날 위해 살겠네.
네, 웬만하면 저희가 이 노래는 잘 안 부르는데 오늘 마지막 왔으니까 목 좀 나가도 괜찮지 이러면서 열심히 불렀습니다.
예, 마지막입니다.
네, 괜찮으셨습니까? 네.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노래 최근에 가장 나온 신곡으로 물론 1년 정도 됐지만 예, 불러보겠습니다. 평등가라는 노래입니다. 이걸 뭐 계속 반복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뒷부분을 그냥 윤석열 파면 8대0 파면 이렇게 바꿔서 한번 불러볼게요. 그때 힘차게 같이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가볼게요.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원하는 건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것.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원하는 건 사랑과 사랑으로 사는 것. 나의 피와 땀을 빼앗아 저들은 배를 불리고 그렇게 견고한 카르텔은 장벽을 더 높이 쌓아가네. 가난한 자 가난해지고 가진 자 더 많이 가지네.
빼앗긴 자 많이 뺏기고 뺏는 자 더 많이 빼앗네. 가난한 자 가난해지고 가진 자 더 많이 가지네. 빼앗긴 자 많이 뺏기고 뺏는 자 더 많이 빼앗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원하는 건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것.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원하는 건 사랑과 사랑으로 사는 것. 우리가 진짜 원하는 건 윤석열 파면, 국짐당 해체!
유전무죄 유전무죄 돈과 정보 죄가 없네. 자본의 세상에서 을은 유죄. 날 때부터 다른 출발부터 다른 처절히 살아남아야 하는 다른 세상. 사람 사는 방식, 함께 사는 방식, 적어도 억울하게 죽지 않는 방정식. 우리는 원한다, 우리는 찾아낸다, 우리는 싸운다.
가난한 자 가난해지고 가진 자 더 많이 가지네. 빼앗긴 자 많이 뺏기고 뺏는 자 더 많이 빼앗네. 가난한 자 가난해지고 가진 자 더 많이 가지네. 빼앗긴 자 많이 뺏기고 뺏는 자 더 많이 빼앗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원하는 건
사람이 사람답게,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것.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원하는 건
사랑과 사랑으로,
사랑과 사랑으로 사는 것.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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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
8대0 파면,
8대0 파면, 윤석열 파면, 8대0 파면, 윤석열 파면, 8대0 파면, 윤석열 파면, 8대0 파면.
다 같이 소리 질러! 뚜벅뚜벅 갑시다. 마지막까지 고맙습니다.
글쎄, 하나 둘 헤이.
뭐 저희가 예의가 바릅니다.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글쎄요. 제가 얼마 전까지 선곡을 하면 이 노래는 사실 들어가질 않아서 너무 이제 뭔가 상황이 엄혹하니까 이런 노래 못 부르겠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정말 여러분들과 이 노래를 부르고 싶다라는 생각에 제가 강력히 선곡을 했습니다. 이렇게 불러볼게요. 랄랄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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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여러분 하나 둘 셋.
랄랄라.
자, 행복의 나라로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물론 뭐 파면이 됐다고 끝은 나지 않겠지만 우리는 어떤 것이 더 가치 있는 것인지, 어떤 것이 더 정의로운 것인지, 이 세상을 바르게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 그렇게 행복의 나라로 뚜벅뚜벅 갑시다!
자, 친구들. 장막을 걷어라 너의 좁은 눈으로 이 세상을 떠보자. 창문 열어라.
박자는 맞춰주셔야죠.
가벼운 풀밭 위로 나를 걷게 해주세. 온갖 새들의 소리 듣고 싶소. 울고 웃고 싶소. 내 마음을 만져주. 나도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접어드는 초저녁 누워 공상에 들어 생각에도 취했어. 역의 작은 창가로 흘러드는 산뜻한 노는 아이들 소리.
아하, 나는 살겠네. 태양만 비친다면 밤과 하늘과 바람 안에서 비와 천둥의 소리 이겨 춤을 추겠네. 나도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랄랄라
랄랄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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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한 번 더요.
랄랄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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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고개 숙인 그대여 눈을 떠봐요. 귀도 또 기울여요.
아침에 일어나면 자신 느낄 수 없이 밤과 낮 구별 없이 고개 들고 들어요. 손에 손을 잡고서 청춘과 유혹에 뒷장 넘기며 광야는 넓어요. 하늘은 또 풀어요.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갑시다.
랄랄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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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윤석열 파면시키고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고맙습니다.